여보세요? 저 공무원 양반, 내가 화가 너무 나서 내가 전화를 했네. 아니, 내가 그 작가한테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걸 알면서도 내가 화가 너무 나잖아, 내가. 어? 아니, 나라에서 하는 건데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러는 거야? 그 뭐 서류 하나 떼면 뭐 떼려고 하는데 인터넷에서 떼면 빠르다 그래가지고, PC방까지 가가지고 사이트에 접속을 했는데 너무 복잡해. 너무 복잡해. 시간을 내가 몇 시간을 내가 쩔쩔매다 여기 내가 전화하는 건데, 내가. 그거 뭐 내가 사이트 가가지고 내가 뭐 다운 받으려고 클릭을 했어. 그랬더니 뭐 액티브엑스 깔고, 뭐 키보드 보안 깔고, 보안 프로그램 깔고, 뭐 깔고, 뭐 깔고, 깔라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그거 다 깔고 들어가서 뭐 좀 하려고 했더니 로그인을 해야 된다네. 뭐 아이디가 없으니까 가입하기 눌렀지. 그랬더니 또 뭐 액티브엑스 깔고, 보안 프로그램 깔고, 키보드 보안 깔고, 뭘 깔고, 뭐 이렇게 깔라는 게 많은 거야. 하고 들어가서 또 가입을 하려고 했더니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다네. 뭐 은행 사이트를 가야 된대. 그래서 은행 사이트를 갔더니 또 액티브엑스 깔고, 뭐 깔고, 보안 프로그램 깔고, 그래가지고 깔라고 또 들어갔더니 본인 인증을 해야 된대. 그 본인 인증 하기를 눌렀더니 또 액티브엑스 깔고 뭐 깔고 뭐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내가 저기 그 공인인증서인가 뭔가 그 컴퓨터에 받았지. 그래서 다시 원래 사이트를 갔어. 그 가입하기를 눌렀는데 가입이 안 돼. 비밀번호가 너무 짧대. 내가 원래 쓰는 게 있는데 그 10자리를 넘어야 되는데 무조건 그 10자리를 넘어서 했더니 또 가입이 안 돼. 무조건 영문을 조합해야 된대. 또 했어. 영문까지 했어. 또 가입이 안 돼. 특수 문자를 꼭 입력을 해야 된대. 특수 문자를. 그거 해가지고 내가 하지도 않는 건데 그거 모르겠어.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어떻게든 가입을 했어. 하고 이제 출력을 하려고 했더니 로그인을 하래. 방금 가입했으면 그냥 로그인 돼 있으면 되잖아. 왜 그 빠져나와서 또 로그인을 하래. 그 로그인을 하고 눌렀는데 원마나 비밀번호를 까먹어버렸네. 비밀번호를 까먹어버렸어. 복잡하게 해놓으니까 내가 원래 하던 게 있는데 까먹어버렸어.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. 그래서 뭐 비밀번호 찾기 누르면 되지 하고 비밀번호 찾기를 눌렀더니 또 액티브엑스 깔고 키보드 보안 깔고 보안 크램 깔고 뭘 깔고 뭐를 깔고 뭘 이렇게 깔라는 게 왜 이렇게 깔라는 게 말이야. 왜 이렇게 깔라는 게 말이야. 내가 학창시절에 눈도 한번 안 깔아본 사람인데 뭘 이렇게 깔았대 깔기는. 그래가지고 비밀번호 찾기 눌러서 다 깔았어. 다 깔았더니 핸드폰으로 뭐 인증번호를 보내준대. 와엄마 핸드폰을 집에 두고 왔네. 핸드폰을 집에 두고 왔다고. 핸드폰을. 응? 급하게 나오느라 내가 핸드폰을 그 인증번호가 핸드폰으로 가 있는데 또 3분 만에 가래. 3분 만에 왜 이렇게 보채? 내가 또 집까지 뛰어갔네. 3분 만에 입력하려고 내가 집까지 뛰어가지고 핸드폰을 가져가지고 PC방으로 갔어. 월날이요? 내 자리에 누가 앉아있어. PC방 시간이 다 된 거지. 앉아있는 거야 누가. 가가지고 또 옆자리 가가지고 그 사이트를 갔지. 그랬더니 또 시작부터 하는 거야. 아, 액티브엑스 깔고 뭐 깔고 공인인증서 또 없잖아. 그 컴퓨터 있잖아. 그 컴퓨터에. 그 컴퓨터에니까 공인인증서 새로 받아야 돼. 그러면 또 액티브엑스 깔고 본인인증하고 뭘 이렇게 자꾸 본인인증이 내가 난데 내가 하겠다는데 누가 만든 거야. 액티브엑스는 공인인증서 그거 누가 만들었어. 뭘 자꾸 설치를 그렇게 해달래. 설치를. 내가 설치류야? 알아, 공무원 양반 알아. 내가 그거 뭐 말단 공무원한테 얘기해봐야 뭐 안 된다니까. 근로기준서나 뭘 이렇게 떼야 되는데 그 우리 아들이 저 회사를 하나 운영하는데 그 김비서라고 있어. 아, 그 개새.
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.